안녕하세요 여러분, 돈공부입니다. 요즘 부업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적은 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으면서 실제 수익률이 높은 단기임대 부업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랑 실제 이것으로 매월 현금 흐름을 발생시키면서 있었던 일 위주로 말씀드려볼게요. 단기임대는 삼삼엠투나 리브애니웨어 같은 플랫폼을 통해서 아파트나 오피스텔 또는 빌라 같은 주택을 짧은 기간 대여하는 방식이에요. 당근마켓이나 다이소에서 필요 물품을 구입하면 160만원 정도 수준에서 세팅이 가능하고요. 실제로 원룸 10평 아파트를 보증금 200에 얻어서 월 80만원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단기 임대를 혼자 시작하시기 어렵다고 느끼신다면 바쁜 직장인도 자동 수익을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을 영상으로 정리해둔 링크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이 링크 영상을 보시면 단기 임대에도 자동화 수익이 가능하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작은 채널이라 나중에 다시 찾기 어려울 수 있으니 지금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단기 임대를 하다 보면 무조건 돈이 된다, 적은 투자금으로 현금 흐름을 발생시킬 수 있다. 하지만 이것도 역시 사람을 상대하다 보니까 가지각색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쩔 때는 단기 임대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쉽고 간단한 방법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중간중간에 생길 수 있는 문제는 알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으로 남겨놓는 거예요. 특히 현장에서 부딪힐 수 있는 문제들은 단순히 이론만 알고 시작했을 때랑 절대 예측할 수 없는 것들이죠. 직접 겪기도 하고 주변에서 단기임대 사업을 지금 하고 계시는 분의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 예약은 잘 들어왔는데 계속 거주를 하시다가 퇴실 거부하는 사례도 있었어요. 이제 며칠만 더 있을게요 해서 연장 비용을 안내해 드렸고, 퇴실 때 내신다 해놓고 결국에는 장기로 불법 점유하고 있던 것이었죠. 이제 심지어는 문도 걸어 잠그고 전화도 받지 않고 좀 강제, 그러니까 경찰분까지 와서 강제 개문을 해서 내보냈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퇴거 요청을 정중해도 안 통하면 민사소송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좀 쉽지 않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내 에너지도 많이 쓰고, 사실 우리가 부업하는 이유는 우리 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고 현금 흐름을 발생시키기 위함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게스트들을 만나면 내 기준이 모조리 무너지게 되는 거죠. 또 다른 문제는 물품 파손이나 도난입니다. 저는 이제 이런 고가의 물건을 세팅하진 않았지만 고가의 스타일러나 냉장고를 통째로 들고 나가신 분도 있었어요. 저희 호실에서 발생된 상황은 아니고 다른 호스트님이었는데 TV나 침대 프레임 같은 거를 망가뜨리고 가신 분도 계셨고요. 그리고 전혀 청소가 안 된 상태로 온 집안을 난리를 펼쳐놓고 가신 분도 있었어요. 그리고 반려동물은 기본적으로 입실이 불가한데 몰래 반려동물도 데리고 와서 바닥 장판이나 애완견의 소변 같은 게 처리가 안 되다 보니까 방에 강아지 오줌 냄새가 좀 배어있는 경우도 있었고요. 사실 이런 경우는 많지는 않은데 여러 호실을 운영하다 보면 간혹 가다가 이런 일이 반복되기도 하거든요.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면 운영자는 스트레스도 받고, 야, 이걸 내가 왜 시작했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필요한 게 있습니다. 요즘에는 CCTV를 설치하시는 분도 있는데 CCTV 설치하실 때는 좀 방 내부를 촬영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입출입을 관리할 수 있는 위치에 CCTV를 설치를 해서 간혹 나중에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다면 CCTV를 활용해서 증거용으로 확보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 방 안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 체크리스트랑 계약서를 좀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 삼삼엠투는 모든 계약을 대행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계약서 상에 우리가 방 설명에 놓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내 방에 어떤 물품이 있었는지, 어떤 물건이 있었는지 이걸 사진과 방 설명에 충분히 해놓고 플랫폼 등록 사진과 텍스트로 물품 리스트를 남겨두는 것도 대안입니다. 대부분 그런 경우는 없는데 퇴실 확인 절차를 요즘엔 다 비대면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간혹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소지가 있다 그러면 퇴실도 대면 퇴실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시간이 여의치가 않다 그러면 비대면 퇴실을 하셔야 되는데 체크아웃 때 게스트로부터 사진 촬영을 전체 방 사진하고 욕실 사진, 주방 사진 한 장씩 받아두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직장인에게 정말 좋은 부업은 단기임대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되게 간단하죠. 초기 투자금이 적고 현금 흐름을 바로 발생시킬 수 있고 운영 자동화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린 운영 자동화가 가능한 게 가장 큰 이점인데요. 요즘에는 삼삼엔투 자동 메시지 기능을 사용하면은 입실 안내라든지 퇴실 안내, 그리고 입실 전 체크사항들을 자동으로 내가 원하는 시간에 발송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직장 생활 하시면서 중요한 회의라든지 출장이라든지 아니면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을 대신 할 수 있는 역할을 삼삼엔투 플랫폼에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꼭 수도권만 집중하실 게 아니라 지방 소도시 같은 경우에는 경쟁이 수도권보다 좀 덜하고 수익률이 더 높습니다. 수익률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월세거든요. 지방 소도시의 원룸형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는 낮은 월세에 좋은 컨디션 방을 구할 수 있습니다. 월세는 직접적인 수익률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가능한 낮은 월세가 있는 소도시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호스트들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은 뭐냐면 공실의 두려움이에요. 근데 공실이 생기더라도 월세가 낮기 때문에 공실이 생긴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공실이 생긴다 하더라도 낮은 월세 때문에 공실에 대한 두려움이 좀 해결이 되죠. 지방에 삼삼엠투 오픈한 숙소들을 보시면서 예약이 밀려있는 지역 위주로 서치하면 좋습니다. 최근 부업으로 가장 많이 추천되는 게 블로그 글쓰기가 좀 추천이 많이 되고 있어요. 글을 쓰면 애드센스 수익을 얻고, 그리고 초기 비용이 거의 들지 않고 집에서도 할 수 있고, 글 쓰는 걸 좋아하신다면 굉장히 매력적이죠. 하지만 블로그 글쓰기 같은 경우는 트래픽 싸움이에요. 글을 매일 써도 상위 노출이 되지 않고 구글 알고리즘이 바뀐다면 그 접속자 수는 급감하고, 그것도 급감하는 거에 따라서 수익이 거의 없어서 첫 몇 달은 결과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단기 임대는 공간만 좀 잘 세팅을 한다면 실제 손님이 바로 예약하고 거주하면서 수익이 즉각적으로 발생됩니다. 그리고 거주하신 분의 만족도가 높다면 리뷰도 쌓이게 되고, 이 리뷰는 장차 공실률을 없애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리뷰가 많이 쌓이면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결정적으로 블로그는 글을 잘 써야지만 수익이 나는 구조지만, 단기 임대 같은 경우는 한번 세팅해 놓으면 점점점 리뷰가 쌓이고 찾는 그 게스트의 빈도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정리하자면 단기 임대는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현실적인 부업입니다. 물론 어려움도 있지만 제대로만 준비한다면 월 100만 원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좀 불안했는데 한 개의 호실을 오픈하다 보니까 나머지 두 번째는 더 쉽고 세 번째는 더 쉽더라고요. 오늘 영상의 단기 임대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좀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단기 임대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최근에 컨설팅을 통해서 지역을 알아보고 다닌 결과 현장에서 발생했던 일 위주로 풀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단기 임대 혼자 하시기 막막하신 분들은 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다시 찾기 힘드니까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